안 좋아하시나요?
생존입니다, 생존.
아, 목을 축이기 위해.
네, 목이 아프니까 먹는 거지. 그래서 레몬을 먹는 거.
저는 밥 대신 맨날 음료 마시는 스타일이라서.
가리지 마시고.
아니?
저렇게.
안 돼!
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 편히 하셔야 돼요, 편히.
안 돼!
안 돼보다는 그냥 에이.
에. 뭐 알아듣어.
그쵸. 안 되는 비명. 그쵸.
뛰어.
자, 앞에 왔을 때도 하나 줘야 돼요. 그래야 1위가 되죠. 뒤로 해주시고.
뛰어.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옳지!
그쵸. 올라가게 하고.
옳지!
그쵸. 성공.
옳지! 그래, 너가 이게 정.
2대2.
이건 더워서 이러는 걸까요? 긴장해서 이러는 걸까요?
아까도 이미 한 거라서. 그래서 지금 판단이 안 돼요. 근데 긴장이라고 20분 걸렸네요.
빠르네요. 제가 생각한 것보다 빨라요.
제가 생각보다 빨라요. 저도 못할 줄 알았어요.